하나님 말씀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아멘.
우리 성현교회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들을 모시기로 결정을 했더니 갑자기 코로나가 삼백 명대로 올라서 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 계속 해야 되나. 그런데 또 어, 기대를 잔뜩 가지고 기다리고 계신 목사님들 생각하니까 안 할 수가 없어서 그냥 하기로 결심하고 어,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어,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열겠다고 그랬더니 진짜 우리가 <laughs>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세상이 열렸습니다. 네. 아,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게 정말 이렇게도 심각할까? 전 세계를 다 멈춰서게 하는 팬데믹 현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목사님들과 또 제 나름대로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과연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하는 고민을 하면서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즘 우리가 흔히 듣는 말 가운데 포스트 코로나라고 하는 말을 가끔 듣게 될 것입니다. 이 포스트라고 하는 말은 이후, 그리고 코로나, 코로나 이후, 이 코로나 사건, 이 사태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하는 그런 의미고 그런 말 뜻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 코로나는 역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정말 앞으로 백 년, 오백 년, 천 년이 지나도 이 이천이십 년은 어떤 한 역사의 기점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루터의 종교개혁과 같이 이 기독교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의 한 획을 긋는 한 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우리는 이런 말도 가끔 듣습니다. 뉴 노멀이라고 하는 말을 듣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시대에 이 변혁의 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적응할 것인가 하는 게 뉴 노멀이라고 하는 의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변화를 주고 있는데, 그 첫째는 우리의 생활 방역, 이 방역의 일상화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끝나도 아마 마스크를 쓰는 사람들은 많을 것입니다. 이 마스크를 벗지 않고 아마 살아가는 시대가 이미 우리에게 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감염병에 관한 예방, 또 경각심, 또 거기에 따른 그 예방 수칙들을 앞으로 잘 지키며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 중세의 흑사병이 일어나고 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많이 안 걸렸잖아요. 근데 유태인들이 이 흑사병을 퍼뜨렸다, 그런 소문도 나기도 했고, 또 나중에 이 유태인들이 이 흑사병이 잘 안 걸린 이유가 그들은 씻는 문화, 잘 씻어서 그래서 이들이 병이 안 걸렸다. 그래서 이 중세 이후에 이 목욕 문화, 씻는 문화가 발달되었지 않습니까? 어쩌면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마스크가 일상화가 되는, 그리고 새로운 우리의 그 방역에 관한 그 삶이 일상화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두 번째로는 우리가 비대면이라고 하는, 언택트라고 하는 말을 예전에는 써보지도 않았는데 이 말을 우리가 흔히 듣게 되고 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하고 뭐 이런 곳이 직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직장이 아니라 집에서 일하는 그런 시대로 바뀌어지는 거죠. 재택근무를 많이 하게 되는 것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교육이라고 하는 게 학교에 가서 교육을 받고 학교에 가서 선생님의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시대였는데, 앞으로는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온라인을 통해서 공부하는 시대. 이제 이 공교육이라든지 학교라고 하는 게 앞으로 별 의미가 없는, 정말 개인적으로 이제 공부하고 개인적으로 선생님을 찾게 되고 인터넷을 찾아가지고 공부하는 그런 시대로 바뀌어버렸다. 또 물건을 살 때도 홈플러스를 간다든지 이마트를 간다든지 어떤 상점을 찾아서 가던 시대에서 이제는 집에 앉아가지고 시키는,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그 온라인 마케팅의 시대가 열렸다. 쿠팡이라든지 아니면 티몬이라든지 지마켓이라든지 이런 인터넷 그 상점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물건을 사고, 우리나라가요 많이 이 코로나가 퍼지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배달 문화 때문에 그 쿠팡이라든지 티몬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배달되다 보니까 이제 막 집에서 많이 물건을 사고 이래서 덜 퍼졌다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변화는 가정의 변화입니다. 그때는 이전까지는, 이전까지는 우리가 가정이라고 하면 쉬는 곳, 홈 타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가정이 집의 기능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직장, 일하는 직장의, 직장이 될 수도 있고 또 공부를 하는 학교의 현장이 될 수도 있고 또 문화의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극장을 가고 뭐 이랬는데 이제는 집에서 영화를 보고 또 집에서 게임을 하고 집에서 문화생활을 누리는 이제 이 가정이 굉장히 집이 중요한, 어쩌면 이 코로나십구는 우리에게 제사 차 산업혁명 같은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가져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도행전 어, 이 십일 장에 있는 말씀, 스데반이 순교를 당함으로 인해서 수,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환란이 일어났고 그 환란을 통해서 교인들이 흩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쩌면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가 끝나는, 기독교 공동체가 끝나는 절대절명의 사건이었거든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합니다. 교회가 반토막 났다. 이제는 교회가 끝장났다. 이제는 부흥이 끝났다. 사실 어떻게 보면 부흥이 끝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전에 누렸던 목사님들의 그 부흥의 시대는 이제는 없습니다. 저희 교회만 해도 금년에 등록자가 빵명입니다. 한 사람도 등록을 안 했습니다. 보통 저희 교회가 팔십 명에서 백 명 등록하거든요. 그나마 우리 교인들도 삼분의 오분의 일 정도는 아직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 코로나 끝나야 올는지. 이 교회의 부흥의 시대, 전도를 해도 전도하기도 어렵고 그런 시대가 우리에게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 예루살렘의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예루살렘에 큰 환란이 왔는데 끝이냐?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이십 절에 흩어진 사람들이 가서 예수를 전파했더라. 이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흩어져서 헬라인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예수를 전파했다. 자, 그 예수를 전파했는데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있으라. 아, 그 전에 이십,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렇죠. 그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공동체가 이 환란 때문에 끝난 줄 알았는데 그들이 나가서 전도했더니 오히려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더라. 부흥되는 역사가 있었더라. 저는 이 코로나십구 이거를, 이 사태를 겪으면서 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시작됐다. 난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됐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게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와진 새로운 변화가 네 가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첫째는 교회 중심에서 개인 신앙 중심으로 이제 바뀌었다. 이제까지는요, 그냥 우리 한국 사람, 한국 사람들은 나는 교인입니다. 그럼 다 통했어요. 저 교인입니다. 나는 교인입니다. 그러면 성현교회 교인입니다. 근데 저 미국 사람들이나 구라파 사람들은 나는 교인입니다. 그런 말 안 하거든요. Born again. 나는 거듭난 사람입니다. 이제까지는 우리가 그냥 교회 다니면 교인으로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그냥 교인은 없고 이제는 확실하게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거듭났느냐 안 났느냐, 이게 나눠지는 시대가 코로나십구 시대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다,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물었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 엘리야라고 합니다. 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합니다. 막 그런 얘기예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한 것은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께서 알게 하셨다. 그리고 내 이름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이 모였다고 세워지는 것도 아니고 돈이 있다고 세워지는 게 아니라 세워 건물이 있다고 교회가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확실한 사람들 위해 세워진 게 교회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진짜와 가짜가 나눠지는 시대, 거듭난 자와 거듭나지 못한 자가 나눠지는 시대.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를 통해서 이, 이, 요, 요새 우리가 어, 공, 공, 공중파 방송보다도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보다 뭘 많이 봅니까? 유튜브를 많이 봅니다. 여러분, 교회도요, 지금도 우리 교회가 예배, 이 예배가 유튜브로 방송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전까지는 우리 교회에서는 이, 이, 이 설교 방송 나가는 거에 굉장히 알레르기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 말라고, 절대 보내지 말라고. 그런데 할 수 없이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매 시간마다 새벽 예배까지도 저희들이 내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냥 주일날 와서 무슨 설, 설교를, 무슨 설교를 들었는지 제목이 뭔지도 모르고 돌아간 교인들이 지금은 설교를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네 번 듣고 다섯 번 듣고 반복해서 들으면서 은혜를 받는 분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때로는 새벽에 새벽기도 한 번도 안 오시던 분이 어떻게 일찍 일어나는지 유튜브 방송 보면서 목사님 오늘 저 새벽기도 했어요. 그런 분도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제 신앙의 변화가 일어났구나. 그냥 예배 참석해서 그냥 예배 드렸다는 걸 끝나는 시대가 아니라 목사님의 설교를 다시 반복해서 듣고 또 들으면서 믿음이 제대로 성장하고 있구나. 이제는 개인의 신앙이 개인 스스로 자기의 믿음을 스스로 지켜내는 시대가 됐다. 오히려 저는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더 감사한 거예요. 진짜는 더 진짜가 된다. 환난을 통해서 진짜 교인은 더 진짜 교인이 되어졌다. 두 번째로는요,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사실은 복음의 시대가 열렸다. 뭐 언제는 복음의 시대가 아닙니까? 우리가 살아온 모든 시대가 복음의 시대죠. 여러분, 이 코로나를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하루에도 한 사십여 명이 자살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절망하고 좌절하죠. 여러분, 이 시대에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저들에게 위로가 필요하고 사랑이 필요하고 친구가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좀 이제까지는 교회 와서 은혜 받으라고, 이제, 이제까지는 교회로 와야 된다고, 그런 시대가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찾아가서 저들을 위로하고 어루만져주고 격려해주고 사랑을 베풀어줘야 되는 진짜 복음이 필요한 시대가 됐다. 그냥 와서 믿으라고 하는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찾아가서 사랑을 실천하고 또 그들을 끌어안고 또 축복하고 격려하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다. 어느 책에 보니까 이 세기에 로마에 사분의 일이 죽는 엄청난 전염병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대처했는가? 그들은 그 환자들을 찾아가서 죽음을 무릅쓰고 그들을 치료해주고 돌봐주고 사랑을 해줬다는 겁니다. 그 어쩌면 로마의 황제가 감동을 받고 어떻게 유대인들은 이렇게 죽음을 무릅쓰고 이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가? 어떻게 보면 기독교를 로마가 공인하는데 한 역할을 감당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루터가 천오백이십칠 년에 이 독일에 엄청난 전염병이 돌았을 때 루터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기독교 의사들은 병원을, 기독교인 의사들은 병원을 버릴 수 없고, 기독교인 정치가는 자기의 지역구를 버릴 수 없고, 목회자들은 자신의 교회를 버릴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순교 신앙을 가지고 가서 우리의 자리를 지켜라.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제 진짜 순교 신앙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코로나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는 저들을 우리가 죽음을 무릅쓰고 사랑하고 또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눠줄 때 우리를 보고 세상은 변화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 코로나 시대는 어떤 시대냐? 컨택에서 언택트 시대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대면 시대에서 비대면 시대로 바뀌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가지고 서로 교제하고 사랑을 나누고 또 이렇게 은혜를 나누고 그러던 이, 이 은혜로운 교회가 이제 세상이 우리에게 언택트 시대로 바꿔버렸단 말이죠. 예배도 비대면 예배하라고 그러고, 어? 교회에서 소모임 하지 말라 그러고, 성가대 하지 말라 그러고, 어? 자꾸 세상은 이 코로나라고 하는 걸 가지고 교회를 아주 어, 옥죄고 모이지 못하게 하고 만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는 온택트 시대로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하나님과의 만남 아닙니까? 그분과 만나는 거죠. 저는 예배 드릴 때마다 교인들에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찬송하고 기도하고 설교 듣고 아멘하고 그것이 예배가 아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그날은 예배가 성공한 것이고, 하나님을 못 만나면 실패한 거다. 우리는 설교를 통해서도 하나님 만나야 되고, 기도를 통해서도 만나야 되고, 찬양을 통해서도 만나야 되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게 바로 기독교 신앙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이 컨택 시대에서 언택트 시대로, 비대면 시대로 바꿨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는 여기서 우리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온택트 시대로, 새로운 만남으로, 영적인 만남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기능과 모든 이 현대 문물이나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더 깊은 신앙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희 교회 숫자적으로는 모인 숫자가 다 회복되지 않았지만 재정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 영적인 면에서는 코로나 이전이나 이후나 똑같습니다. 아직까지 저희들이 예산대로 그대로 헌금도 되고 있고요. 재정도 어떤 게 물어보면 팔십 퍼센트 나오면 잘 나왔다 그래요. 어떤 교회는 오십 퍼센트 나온다고 그러고 육십 퍼센트 나온다고 그러고, 저희들은 금년에 백 퍼센트가 넘을 것 같습니다. 아멘. 왜요? 우리는 이 언택트, 언택트의 시대에서 우리는 온택트 시대로 하나님과 영적인 깊은 만남. 그래서 우리가 지난 팔월 십오일 날 그 광화문 이후에 광화문의 그, 그거를 정부에서는 뭐 <clears throat> 별 얘기를 다 하는데 <coughs> 코로나십구를 퍼뜨렸다느니 뭐 살인자라니. <clears throat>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 우리가 자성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기독교, 기독교가 더 방역하고 더 모범 보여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실수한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도, 우리도 비대면 예배로 당분간은 전환한다.
그러면서 저희 교회에서 무엇을 했느냐? 예배 드리지 못하는 가운데도 더 깊은 예배를 드리자. 예배 드릴 수 없는 환경 가운데 더 깊은 예배를 드리자. 그래서 우리는 어, 샤우팅을 했습니다. 말씀 샤우팅. 선포죠. 말씀을 선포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제삼 차 수련회까지, 지금 삼 차, 그래서 석, 앞으로 남은 석 달 동안에 성경 일독을, 성경을 일독하자. 그냥 일독하는 것도 그냥 일독하는 게 아니라 읽어서, 제가 기도 많이 해서 목소리가 쉰 게 아니라요, 성경을 이게 작은 소리에 읽다 보니까 목이 쉬어버렸어요. 저는 많이도 읽지도 못해요. 하루에 열다섯 장에서 많이 읽으면 삼십 장 정도 읽습니다. 저는 교인들을 당해, 당할 수가 없더라고요. 우리 교인들이 지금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있는데, 열심히 읽고 하루에 이백 장 넘게 읽는 분이 계셔요. 하루에 백오십 장 읽는 분도 있고 백 장 읽는 분도 있고. 여러분 하루 백 장 우습죠? 읽어보세요. 읽을 수 있나? 하루 백 장 읽으려면요, 적어도 일곱, 여덟 시간 앉아서 읽어야 됩니다. 이백 장 읽으려면요, 적어도 열다섯 시간 이상, 이거 화장실도 안 가고 읽어야 이백 장 읽을 수 있습니다. 저희 교인들 가운데서 지금 다 삼 주 만에 성경을 일독을 한 분이 계셔요. 그냥 읽는 게 아니라 그 핸드폰에 녹음 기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오 분 동안 녹음 기능이 있어요. 뭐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 쭉 읽고 오 분 동안 읽으면 딱 끝나잖아요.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시작해서 또 읽으면 또 올리고, 그렇게 해서 각 속회별로 서로 자기가 읽은 성경을 올립니다. 이건 거짓말도 할 수 없어요. 내가 읽은 성경을 다른 사람이 다 보고 있어. 다 듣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서 이 성경을 읽으면서요, 치료를 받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만나고 놀라운 은혜를 체험해요. 그런 분들이 은혜를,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하니까, 하, 사람도 못 모이고 어려운데 어떡하냐고 헌금을 들고 오시는 분도 있고, 오늘 제가 교인들에게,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성탄 선물로 마스크를 보냅시다. 그랬더니 벌써 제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벌써 오늘, 오늘 광고했는데 오늘 헌금 나온 것만 해도 이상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으니까 말만 떨어지면 충성하는 거예요. 헌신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컨택 시대에서 만나서 교제하고 나누고 어, 같이 은혜를 함께 하던 그런 시대에서 언택트, 이제는 비대면, 만나지 마라, 어, 서로 대화하지 마라, 이제 밥도 같이 먹지 마라, 모든 걸 차단하는 이 시대에서 우린 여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온택트 시대로 하나님과 더 영적 깊이 들어가는, 이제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갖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바꿔나가야 되겠다. 이것이 이 코로나 시대에도 우리가 교회를 지켜내는 방법이고 믿음을 지켜내는 방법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엄청난 변화의 시대에 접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저는 베이비붐 시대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나서 오십오 년에서부터 육십사 년까지 열심히 낳았습니다. 많이 죽고 나서 <laughs> 열심히 낳아서 이 시대에 오십오 년에서 육십사 년 사이에 십 년 동안에 칠백만 명이 태어났습니다. 이 엄청난 이 사람들이 한국의 산업화를 이끌었고 이 시대를 만들어낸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다 은퇴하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영국, 프랑스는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것이 백 년입니다. 백 년 걸렸습니다. 그리고 미국, 일본은 칠십 년에서 팔십 년이 걸렸습니다. 우리 한국은 이십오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 한국은 최고령, 어, 사회로 접어들었습니다. 정말 이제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원로 목사님들이 교회를 일궈놨고 애썼고 수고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을 섬겨야 될 교인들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께 살아계셔서 이 노인들을 봉양해야 될 자녀들은 이제 일 점 영도 안 되고 영 점 몇 세대로 데려가 들어갔잖아요. 둘이 하나도 안 나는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정말 이 어른들을 섬겨야 될 우리 자녀들은 없어요. 여러분들을 섬겨야 될 교인들은 이제 없단 말입니다. 없단 말이죠. 그럼 우리는 이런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은퇴라고 하는 말을 reti-, retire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이 말은 타이어를 바꾸, 바꾸는 시대라 그 말이죠. 이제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 새로운 시대. 그 노사연 씨가 불렀던 노래 가운데 그런 노래가 있죠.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끝난 세대가 아니라 정말 이 한국교회를 다시 영적으로 세우는 그런 세대로 거듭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시대가 끝났다, 이제는 할 게 없다가 아니라 정말 이, 이 후세 세대들이 방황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 이 젊은 세대들에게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우리가 체험했던 그 신앙을 전수하는 그 역할을 우리 목사님들이 감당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는 우리에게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다. 새로운 역사를 우리에게 요구한다. 저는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건강하시고 앞으로 남은 생애 동안에 큰 사역 이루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팔십부터 사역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끝났다고 생각하지 말고 정말 이 코로나 시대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할 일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앞으로 더 멋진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패 강서원목 제이천이십 제일 호 성현감리교회 담임목사 이영태. 귀교회에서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들을 이천십사 년부터 지극히 정성된 마음으로 초청하여 격려의 예배와 위로와 귀한 선물을 베풀어 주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강서구 원로 목사회 회장 유종성 목사.